할렐루야. 성경 천백팔십구 장 장별로 알아가는 성경 이야기 진행을 맡고 있는 구재숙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신명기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는 일 세대들에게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의 말씀을 주시고 이제 이 세대들에게 신명기에서 반복해서 다시 그 말씀을 핵심만 뽑아서 다시 이 세대들에게 주시는 반복된 말씀입니다. 일 장에서는 가데스 바네아 사건을 말씀하시고 이 장과 삼 장은 요단 동쪽의 아모리족과 바산을 정복하게 하시고 그 다음에 사 장은 율법 준수, 오 장 십계명, 어, 육 장에서 쇠마 들으라. 그리고 칠 장입니다. 칠 장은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일곱 족속과 혼합해서는 안 된다. 혼합을 금지시키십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 정복 과정에서나 거기 정착하여 살아가는 가운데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답게 행해야 할 것을 지적하는 내용으로 어, 이를 위해 먼저 우상 숭배와 이상, 이방 세력들을 철저히, 어, 철저히 진멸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 족속들을 진멸하는 것은 하나님의 공의 집행을 위한 어, 성전이라는 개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 절입니다. 성경 가지고 계신 분은 저와 함께 성경을 찾아가면서 함께 은혜 나누면 좋겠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사 내가 어, 가서 차지할 땅으로 들이시고 네 앞에서 여러 민족, 헷 족속, 기르가스 족속, 아모리 족속, 가나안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 곧 너보다 많고 <clears throat> 힘이 센 일곱 족속을 쫓아내실 때에 그들과 어떤 언약도 하지 말 것이요 불쌍히 여기지도 말 것이며 그들과 혼인하지도 말지니. 그래서 이 가나안 일곱 족속과 언약하지 말고 불쌍히 여기지 말고 혼인도 하지 말아라. 왜 그런가? 사 절에서 말씀하십니다. 그가 내 아들을 유혹하여 그가 여호와를 떠나고 다른 신들을 섬기게 함으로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너희를 멸하실 것임이니라. 오 절 그들의 제단을 헐며 주상을 깨트리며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조각한 우상들을 불사를 것이니라. 왜 언약하지 말고 불쌍히 여기지 말고 혼인하지 말아야 되는가? 일곱 족속과 혼합을 금지해야 되는가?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유혹하여 하나님을 떠나게 하고 우상을 섬기게 함으로 하나님이 진노하실까봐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그러니 일곱 족속의 가나안 땅에 있는 모든 우상들의 그 제단을 헐고 주상을 깨뜨리고 아세라 목상을 찍고 조각한 우상을 불살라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주상은요, 바알 신상을 말하고요. 이 아세라 목상은 풍요의 여신인 아세라를 상징하고 나무로 만든 기둥이며 바알 그 단 곁에 이렇게 세워져 있는데, 이들은 가나안 사람들은 바알이 농작물의 결실을 가져다 준다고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풍요의 신으로 섬겼지요. 그래서 절대로 바알과 아세라 이런 단을 깨트리고 찢고 어, 불살라라, 이들이 복을 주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칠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기 때문이 아니니라. 오히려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으니라. 숫자가 많은 나라를 택하신 것이 아니라 가장 어, 민족 중에 작은 나라 이스라엘 백성을 선택하셔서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복을 주시겠다 이렇게 지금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인선 기준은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칠 절에 보니까 사람을 선택하는 기준, 하나님께서 사람을 선택하시는 기준은 미련하고 약한 것들을 택하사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지혜로운 자를 부끄럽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인선 기준인 줄 믿습니다. 팔 장입니다. 팔 장은 이 세대들에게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잘 살게 될 때에 하나님을 잊지 말라 당부하고 있는 잊지 말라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의 주된 관심은 언약 백성을 축복의 길로 인도하시는 데 있습니다. 이어서 모세는 이스라엘이 가나안에서 자만심에 빠질 수 있음을 특별히 경고하고 있는데, 경제적 풍요 가운데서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고 자신의 힘과 재주로 그 모든 축복을 획득했다고 생각하지 않도록 이스라엘은 각별히 명심해야 함을 주지시켜주고 있습니다. 십일 절입니다. 내가 오늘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삼갈지어다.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되며 네 소와 양이 번성하여 네 은금이 증식되며 네 소유가 풍부하게 될 때에 네 마음이 교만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여호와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이끌어내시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니라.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이 족장시대에 이제 이 조상들과 약속을 하나님께서 지키기 위함이다.
그리고 반드시 가나안 땅에 가서 복을 받게 될 때에 절대로 마음이 교만하여 하나님을 잊어버려서는 안 되고, 그 복을 주시는 분이 너가 잘나서 잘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이다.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서는 안 된다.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 이 세대들에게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당부하고 있습니다. 구 장입니다. 구 장은 돌판 파괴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에 있는 말씀을 다시 이 세대들에게 주시는 말씀이죠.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된 것은 하나님의 섭리 때문입니다. 이 사실을 밝히기 위해 모세는 이스라엘이 대항해야 할 가나안 족속들이 이스라엘보다 더 강하다는 점을 지적하고, 나아가 그는 보다 구체적으로 출애굽 이후 이스라엘이 거듭하여 범했던 반역과 불순종의 자취들 및 자신의 중보 기도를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십이 절입니다. 내게 이르시되 일어나 여기서 속히 내려가라. 내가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내 백성이 스스로 부패하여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도를 속히 떠나 우상을 부어 만들었느니라. 여호와께 범죄하여 자기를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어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도를 빨리 떠났기로. 그래서 이들이 모세가 사십 일 동안 이제 말씀을 받으러 시내산에 올라갔을 때에 아론에게 왜 모세가 내려오지 않아? 우리에게 하나님을 내라. 그래서 그럼 너희들이 애굽에서 떠날 때 가져온 금붙이 가지고 와라. 그래서 그 금붙이로 어, 금송아지를 만들게 되어지고, 그들이 금송아지 앞에서 엄청나게 스스로 부패하여서 어, 우상 숭배를 하게 되어지죠. 이로 인하여서 이날에 어, 백성 중에 삼천 명 가량이 죽음을 당했다고 출애굽기 삼십이 장 이십팔 절에서 말씀합니다. 우상 숭배를 함으로 말미암아 삼천 명이 죽게 되어집니다. 어, 십칠 절입니다. 내가 그 두 돌판을 내 두 손으로 들어 던져 너희의 목전에서 깨트렸노라. 그래서 이제, 어, 모세가 그것을 보면서 그 돌판을, 어, 이제 깨트리게 되어집니다. 하나님께서 새겨주신 그 돌판 십계명을 깨트렸는데도 모세가 혼나지 않은 이유가 있는데, 이 모세가 너무나 화가 나서 거룩한 분노의 표현으로 그렇게 이제 어, 돌판을 깨트렸는데 왜 깨트렸는가? 하나님께 받을 언약이 취소되었다는 선언의 표시로. 그래서 이 십계명 안에 첫 번째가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이, 이 계명 어떤 형상이든지, 아, 만들지 말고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라. 삼 계명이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 때에 일컫지 말라. 이렇게 일, 이, 삼 계명에 저촉되기 때문에 이것을 깨트리지 않으면 이 백성이 다 죽을 수 있기 때문에 모세가 돌판을 깨트려 버리죠. 그럼에도 하나님께 혼나지 않는 것은 바로 이런 거룩한 분노의 표현이었, 모세의 표현이었다는 것입니다.
어쨌든 우상 앞에서 범죄한 사람들은 삼천 명가량이 죽게 되었죠. 십 장입니다. 십 장은 다시 이제 돌판이 깨졌기 때문에 두 번째 돌판을 하나님께서 주시죠. 출애굽기 삼십사 장도 이 차 돌판입니다. 모세는 하나님이 두 돌판을 주신 사건들을 회상함으로써 이스라엘의 불순종과 하나님의 자비와 인내를 극적으로 대조시켜 줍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버리시지 않는다는 증거였고 하나님이 또한 그 열조들과 맺으신 언약을 신실히 지키신다는 표시입니다. 따라서 이스라엘은 하나님만 섬기며 순종함으로써 은혜를 저버리지 말아야 함을 이 세대들에게 다시금 교훈시켜 주고 있습니다. 삼 절입니다. 내가 조각목으로 궤를 만들고 처음 것과 같은 돌판 둘을 다듬어 손에 들고 산에 오르매 여호와께서 그 총회 날에 산 위 불 가운데서 너희에게 이르신 십계명을 처음 것과 같이 그 판에 쓰시고 그것을 내게 주시기로. 그러므로 너희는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다시는 목을 곧게 하지 말라. 그래서 이 할례는 우리가 창세기 십칠 장에서는 이 어, 남자의 표피에 직접 할례를 행했지만 오늘 여기에서는 마음의 할례를 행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음 중심에서부터 거룩한 자세를 갖고 죄에서 분리시키는 것이 바로 마음의 할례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이 할례는 육체에 행하는 할례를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 행하는 할례를 말하고 있고, 이 마음의 할례는 하나님에 대한 완고했던 마음을 바꾸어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할례를 받은 자라면 육체 행한 할례에 만족할 것이 아니라 마음 자세를 고쳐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만 사랑해야 한다는 뜻으로 너희는 마음에 할례를 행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다시는 목을 곧게 하지 말라고 부탁하고 있습니다. 십일 장입니다. 십일 장은 저주와 축복입니다. 우리가 <clears throat> 신명기 이십팔 장도 에발산과 그리심산이 나오는데 <clears throat> 에발산에서 저주를 외칠 때 너희는 아멘 할 것이요, <clears throat> 그리심산에서 축복을 말할 때 너희는 아멘 할지니라. 그래서 에발산과 그리심산에서 하나님께 저주와 축복의 말씀을 할 때 아멘 할 것이고, 신명기 이십팔 장도 저주와 축복의 말씀이고 오늘 본문 십일 장도 저주와 축복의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출애굽과 광야 생활 중에 드러난 하나님의 권능을 상기시킨 후 하나님만 의지하고 순종하여 축복을 누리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가나안에서 번영을 누릴 수 있느냐의 여부는 하나님께 순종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모세는 순종과 불순종에 따른 축복과 저주를 극명하게 대조시켜 양자택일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십육 절입니다. 내가 오늘 복과 저주를 너희 앞에 두나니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들으면 복이 될 것이요. 축복이죠. 이십팔 절 너희에게 명령하는 도에서 돌이켜 떠나 다른 신들을 따르면 저주를 받으리라. 가나안 땅에 이세들이 들어가서 하나님 말씀, 법도와 규례와 율례의 말씀을 이들이 지켜 행하면 축복을 받을 것이다. 천대에 이르기까지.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 우상을 섬긴다면 너희는 저주를 받을 것이다. 이렇게 십일 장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이 장입니다. 십이 장은 하나님이 택하신 그곳, 하나님이 택하신 그곳 예배 장소입니다. 십이 장에서 십육 장은 본래 독립된 신명기 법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십이 장은 예배 장소고 십삼 장은 우상 숭배한다면 진멸하겠다. 십사 장은 정한 음식과 부정한 음식에 대해서, 십오 장은 면제년 그리고 종해방 규례, 십육 장은 삼 대 절기, 유월절, 칠칠절, 어, 초막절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이것은 독립된 신명기 법전이라고 합니다. 어, 이 십이 장에서부터 십육 장 십칠 절까지는 거룩한 백성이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에 관한 규정이며, 이 십이 장은 성소에 관한 규정과 고기 먹는 규정, 우상 숭배에 대한 경고, 경고 등으로 구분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여호와께서 정하신 장소에서만 제사를 드려야 했는데 하나님 중심주의와 신앙 우선주의로 요약되는 이스라엘 백성의 삶의 원칙은 오늘날 성도들에게도, 오늘날 성도들에게도 그대로 이어져야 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 절입니다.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너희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하신 그 택하신 곳인 그가 계실 곳으로 찾아 나아가서 예배 장소, 하나님 택하신 그곳입니다. 십일 절 택하실 그곳으로 내가 명령하는 것을 모두 가지고 갈지니 면 번제와 희생과 십일조와 거제와 모든 아름다운 서원물을 가져가고, 그래서 하나님 택하신 그곳 예루살렘 성전으로 갈 때에 어, 번제와 희생과 십일조와 거제와 아름다운 서원물을 가지고 하나님이 택하신 그곳으로 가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번제는 히브리어로 올라, 그래서 어, 올라감, 제단 위에서 제물의 가죽을 제외한 모든 것을 태워서 바치는 화제로 바치는 제사입니다. 그래서 올라, 올라감을 뜻하고 있고요. 우리가 레위기 일 장부터 오 장까지 번제 드리면 소화가 쏙쏙 오 대 제사죠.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그래서 이건 다섯 개의 제사 목적이고요. 이 다섯 개의 제사를 어떤 방법으로 드릴 것인지 제사 방법 네 가지가 있는데, 불로 태워서 드리는 화제가 있고요. 흔들어서 드리는 요제가 있고, 이게 들어서 드리는 거제가 있고, 포도주나 독주를 부어서 드리는 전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사 방법 네 가지와 제사 목적 다섯 가지, 제사 그 목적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거제는요, 희생 제물을 들어 올리는 제사 방법으로, 요제는 희생 제물을 흔드는 제사 방식입니다. 아, 또한 이 거제는 화목제는 거제와 요제로 드렸는데 희생 제물을 하나님께 바치는 이런 방식으로 또한 구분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입니다. 택하신 그곳에서 번제를 드리고 택하실 곳에서 네 자녀와 노비와 성중에 거주하는 레위인과 함께 그것을 먹고 레위인을 저버리지 말지니라. 그래서 언제나 하나님 택하신 그곳, 하나님 택하신 그곳, 하나님 택하신 그곳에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고 그곳에서 번제를 드리고 택하신 그곳에서 자녀와 노비와 성중에 거주하는 레위인과 함께 그 것을 먹고 어, 레위인을 저버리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레위인과 함께 먹고 레위인을 저버리지 <clears throat> 말라고 하셨는가? 그것은 레위인들은 토지의 소산물을 가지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여러 지파들 가운데 <coughs> 죄송합니다. 이제 그 나머지 열한 지파가 <coughs> 이들에게 이제 그 십일조와 이런 헌물들을 통해서 이들이 먹고 살게 되어지죠. 그래서 여호수아 이십일 장에 레위인성 마흔여덟 개가 나오는데 그 중에서 동쪽에 도피성 세 개, 서쪽에 어, 세 개, <coughs> 그 나머지 마흔두 개에서 마흔여덟 개의 성읍에 흩어져 살면서 다른 지파 사람들이 가져오는 그런 소산물을 먹고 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레위인들과 함께 그것을 먹고 레위인들을 저버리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택하신 곳이 네게서 멀거든 너는 여호와께서 주신 소와 양을 잡아 네 각성에서 네가 마음에 원하는 모든 것을 먹되. 그래서 마흔여덟 개의 성으로 나누어져 있기 때문에 택하신 예루살렘 성전이 멀다면 여호와께서 주신 소와 양을 잡아서 내 각성 흩어져 있는 그 레위인 성에서 내가 마음에 원하는 모든 것을 먹되 오직 내 성물과 서원물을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으로 가지고 가라. 그래서 예배 장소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십삼 장입니다. 십삼 장은 우상숭배 진멸입니다. 십삼 장은 단호하고도 과감한 우상숭배 척결을 명하는 내용으로 우상숭배자들은 처단하라는 명령, 그리고 십이 절로 십팔 절은 우상숭배에 빠진 성읍을 멸하라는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우상숭배로 이끄는 사례들을 보면 외부의 유혹보다는 이스라엘 내부의 유혹에 초점에 맞춰져 있습니다. 우상숭배의 요인은 우리 내부에 있음을 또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 절입니다. 너희 중에 선지자나 꿈꾸는 자가 일어나서 이적과 기사를 네게 보이고 너는 그 선지자나 꿈꾸는 자의 말을 청종하지 말라. 너희를 시험함이니라. 그런 선지자나 꿈꾸는 자는 죽이라. 여호와를 배반하게 하게 하, 배반하게 하려 하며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행하라 명령하신 도에서 너를 꾀어내려고 말하였음이니라. 너는 이같이 하여 너희 중에서 <clears throat> 악을 제할지니라. 그래서 일 절로 이 오 절에서 나오는 선지자나 꿈꾸는 자는 바로 이 바알과 아세라, 이 우상 풍요의 신을 말씀하고 있고요. 이 선지자는 우리가 히브리어로 나비, 그래서 선지자 제도는 역사적 발전을 거쳤는데 어, 족장시대, 사사시대에서 왕정, 왕정 이전 시대와 또 왕정시대, 그리고 포로기 시대, 어, 포로 귀환 시대로 이렇게 크게 네 개로 나눌 수가 있는데, 왕정 이전과 왕정 초기 시대에는 선지자와 이 여선지자라는 말은 군사적 또 사법적 그런 지도적을, 지도력을 가진 개인들에게 적용되었다고 합니다. 육 절입니다. 내 어머니의 아들, 내 형제나 내 자녀나 내 품의 아내나 친구가 가만히 너를 꾀어 이르기를 너와 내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우리가 가서 섬기자 할지라도 너는 용서 없이 죽이되. 그래서 절대로 우상 숭배하는 자들을 진멸하고 우상 숭배하는 자들을 따라가면 안 된다. 우상 숭배하는 이런 선지자나 꿈꾸는 자, 바알과 아세라 이런 우상 숭배하는 이들을 따라가면 안 되고, 너희 형제라 할지라도 부모라 할지라도 아내라 할지라도 친구라 할지라도 우상을 섬기자고 깨어 깨어 어, 깨, 저, 너를 꼬, 저, 꼬인다면 절대로 따라가면 안 되고 용서 없이 그를 죽여라. 그래서 우상숭배 진멸입니다. 근데 우리가 성경의 역대하 십사 장에 보면 어, 남유다의 아하, 아사 왕이 나옵니다. 이 아사 왕 때에 왕이 되면서 엄청나게 우상 숭배를 척결합니다. 우상을 진멸합니다. 그런데 그때 그 어머니가 계속해서 우상 숭배를 하니까 어머니를 폐위시키면서까지 완전히 우상을 진멸하는 이 왕이 바로 아사왕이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마음속에 어, 있는 우상은 무엇입니까? 반드시 내 안에 있는 우상을 진멸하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겠다 말씀하고 계시니 내 안에 있는 우상을 찾아내어 아, 진멸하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아, 정말 그렇게 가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